안녕하세요. 커먼와인입니다. 칠레와 함께 남미를 대표하는 그리고 신대륙에서 가장 중요한 와인 생산국 중 하나로 손꼽히는 아르헨티나는 2022년 기준으로 세계 7위의 와인 생산국입니다. 아르헨티나 와인 역사는 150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미사용 와인을 생산해야 했던 스페인 선교사들에 의해 포도나무가 심어졌는데요. 1556년에 칠레의 센트럴 밸리에서 가져온 포도나무가 산후안과 멘도사에 심어진 것이 최초라고 추정합니다. 이때 초기 품종들은 수백 년 동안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중요한 품종으로 높은 수확량을 자랑했으나 품질은 떨어진 것이 사실이죠. 아르헨티나의 최초이자 대표적인 품종인 크리올라종은 칠레의 파이스 및 캘리포니아의 미션과 족보를 공유합니다. 1816년 7월 9일 아르헨티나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된 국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후 아르헨티나의 와인 산업은 이탈리아 정착민에 의해 큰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1880년에서 1930년 사이에 200만여 명의 이탈리아인들이 아르헨티나로 대거 이주합니다. 당시 이탈리아 사람들은 빈곤, 전염병 및 높은 인구 비율과 무거운 과세제도 등의 이유로 떠나고자 했고, 이탈리아 영토의 9배에 달하는 넓은 땅에 인구가 부족했던 아르헨티나는 무료 토지 양도 등의 혜택을 주며 개방적인 이민 정책을 펼쳤죠. 현재 최소 2,500만 명, 전체 인구의 60%가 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탈리아 혈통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탈리아인들은 아르헨티나의 많은 산업 분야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특히 와인 산업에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매우 숙련된 기술의 노동력을 제공했고 이탈리아 품종을 가져와 다채로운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었으며 아르헨티나 와인을 유럽 시장에 판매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1900년대 와인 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특히 1990년대 신자유주의가 아르헨티나를 고급 와인 시장으로 재탄생시켰죠. 외국의 많은 투자 자본이 아르헨티나에 몰리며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고 성공적인 국제 수출 시장 활성화를 이끌었으며 1999년에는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원산지 표시 체계를 정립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포도밭은 대부분 안데스 산맥 기슭에서 이루어지며 북쪽에서 남쪽으로 3,800km에 걸쳐 포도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안데스 산맥에 의해 태평양의 영향으로부터 차단된 아르헨티나는 높은 고도가 매우 중요한 조건이 되는데요. 남쪽의 파타고니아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포도밭은 해발 600m 이상에 위치하고 살타의 카파야테시 주변은 보통 2000m 이상까지 포도밭이 조성되어 적도에 인접함에도 적당히 서늘한 기후를 가집니다. 아르헨티나는 와인을 생산하기에 더운 기후입니다. 멘도사의 경우 10월에서 4월까지 평균 성장기 온도가 21.4도인데 완전히 익기 위해 많은 양의 햇볕과 열이 필요한 말벡, 까베르네 소비뇽, 시라 등이 아주 잘 익어 달콤한 맛을 낼 수 있는 이유입니다. 뜨거운 열기 때문에 대부분의 포도밭은 전통적으로 퍼걸러 방식으로 식재되었습니다. 아래의 공간은 타는 듯한 지면의 열기로부터 열매를 보호하고 위로는 잎이 만든 캐노피로 강한 햇볕을 피할 수 있죠. 이러한 방식은 지금도 토론테스 품종 등에 흔히 활용되고 있지만 적포도 품종은 최근 수직 격자 구조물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멘도사와 같이 건조한 지역은 연간 강우량이 최대 231mm에 불과합니다. 보통 포도나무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강우량이 약 500mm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안데스의 비그늘 효과를 받는 지역의 강우량이 얼마나 적은지를 알 수 있죠. 하지만 부족한 물은 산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논처럼 일정 깊이 이상의 물을 담는 담수관개법이 널리 사용되었으나 요즘에는 파이프를 묻어 필요한 만큼의 물만 정확히 공급하는 세류관개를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건조한 기후로 인해 곰팡이 및 전염병의 위험이 적은 아르헨티나는 주요 유기농 와인 생산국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봄서리가 종종 발생하기도 하고 여름 우박이 특히 멘도사에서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위험 요소입니다. 이에 많은 생산자들이 그물을 덮어 포도나무를 보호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약 20만 헥타르의 포도밭에 59%가 레드 품종, 18%가 화이트 품종, 나머지 23%가 핑크 품종입니다. 아르헨티나를 대표하는 적포도 품종은 역시 말벡이죠. 전 세계에서 말벡을 가장 많이 재배하는 아르헨티나에서는 진한 색의 강렬한 검은 과일 풍미, 부드러운 타닌과 무거운 바디를 가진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보다 붉은 과일과 말린 과일, 후추 풍미가 두드러진 세련되고 우아한 스타일로 생산하는 추세인데요. 좋은 품질의 와인은 새 오크에 숙성하여 정향, 바닐라, 초콜릿 등의 풍미를 더합니다. 아르헨티나의 거의 모든 와인 산지에서 폭넓게 재배되는 말벡은 지역적인 차이에 의해 다양한 스타일로 생산됩니다. 일반적으로 낮은 고도의 포도밭에서 아주 잘 익은 포도로 만든 와인은 더 무거운 바디감을 보이고 검은 과일 풍미가 더 강렬하죠. 반면 높은 고도의 포도밭에서 생산된 와인은 보다 우아하고 꽃 아로마가 두드러진 스타일이 됩니다. 말벡은 단일 품종으로도 생산되지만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까베르네 프랑, 프티베르도 등의 품종과도 블렌딩하여 생산합니다. 아르헨티나에서 두 번째로 많이 재배되며 가장 전통적인 적포도 품종 중 하나인 보나르다는 깊은 색상이 특징적입니다. 산도와 타닌이 높은 만생종으로 더운 지역에 대한 적응력이 높아 멘도사 및 산후안 지역에서 주로 재배되는데요. 라즈베리와 블랙베리 향에 은은한 아니스 풍미를 지니며 블렌딩에 사용되면 강렬한 과일 향을 더하는 역할을 합니다.
까베르네 소비뇽은 말벡과 함께 프리미엄 와인 생산을 위해 많은 연구가 진행된 품종이며 전통적으로 블렌딩 품종으로 주로 사용되었던 시라는 지난 10년 동안 재배 규모가 크게 늘었습니다. 그 외에도 템프라뇨, 메를로, 피노누아, 까베르네 프랑 등 국제 품종이 큰 잠재력을 보이며 널리 재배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가장 대표적인 청포도 품종으로 토론테스를 꼽습니다. 사실상 유일하게 아르헨티나에서만 재배되는 토착 품종으로 여겨지는데 크리올라와 뮤스카 오브 알렉산드리아의 유전적 결합에 의해 탄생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토론테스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더 가볍고 신선한 스타일의 토론테스 멘도치노와 토론테스 산후아니노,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며 최고의 품질의 와인을 생산하는 토론테스 리오하노입니다. 살타, 라리오하, 산후안, 멘도사에서 주로 재배되며 특히 살타 지역의 카파야테에서 가장 뛰어난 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aromatic한 품종답게 핵과류와 멜론과 같은 달콤한 과일향과 장미, 자스민, 제라늄 등의 꽃향기가 강렬하게 표현되죠. 이러한 품종 자체의 강한 향을 지키기 위해 보통 온도를 통제한 비활성 용기에서 발효하여 수확한 해에 바로 출하합니다. 가장 많이 재배되는 청포도 품종은 페드로 히메네즈로 멘도사와 산후안 지역에서 많이 재배되며 높은 알코올과 full body의 내수 시장용 저렴한 대량 생산 와인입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 샤르도네는 역시 널리 재배되고 다양한 스타일로 생산되죠. 이 외에도 모스카텔 데 알레한드리아, 소비뇽 블랑, 슈냉 블랑, 비오니에, 세미용, 리슬링 등이 재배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르헨티나의 주요 생산 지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